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행운을 끌어당기는 관계론의 비밀이라는 책입니다. 백승헌 지음 평단에서 나온 책입니다. 운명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통한 선택이라고 말하고 있는 책입니다. 사주 관계론은 인간의 운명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자신의 에너지 값과 관련된 사람들의 관계에 의해서 많은 변수가 발생한다는 관점에서 출발합니다. 운명은 한 사람의 사주만으로는 결정되지 않으며 운세 역시 고정된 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사주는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에너지와 일치하는데요. 운세는 에너지의 수준을 의미하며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따라 언제든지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요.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거지 팔자로 태어났다고 가정해 보면요. 비록 타고난 팔자가 거지라 해도 관계론을 잘 형성하고 에너지 수준을 높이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 운명은 고정불변이 아니라는 뜻인데요. 사주에서 거지 팔자라는 것은 타고난 에너지 그릇이 작다는 것을 의미할 뿐 결코 거지로 살아야 한다는 그런 운명 결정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책은 사주에 대한 이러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고 자신의 가능성을 새롭게 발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에너지 수준을 강화하여 최대한 노력한다면 좋은 관계론을 통해서 부와 성공의 비밀을 풀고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꿈조차 가난할 수는 없는데요. 불운에는 오히려 성장의 시기라 여기고 적극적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꿈과 목표를 세우고 공부를 하면서 희망을 찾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운명은 자신이 적극적으로 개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때는 기다리면 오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이 언제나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운세가 흉하다라는 말을 들었다면요. 당장 성장을 위한 준비를 하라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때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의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흉한 시기가 오면 한 단계 도약하는 준비와 성장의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흉하다고 몸을 사릴 것이 아니라 그때야말로 스스로 성장시킬 기회라고 생각하고 에너지 수준을 강화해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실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행운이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운세의 흐름인데요. 행운은 에너지 수준이 상승할 때 나타납니다. 에너지가 강해지면 행운이 따르고 에너지가 약해지면 불운이 나타납니다. 이런 점에서 에너지론은 운세를 만들어 나가는 주요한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명에서 절대적인 흉운이나 절대적인 길운은 없다고 합니다. 에너지의 수준에 따라 언제든지 흉운이 길운이 될 수도 있고요. 길운이 흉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흉운이니 길운이니 하는 것도 모두 사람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수준을 높임으로써 흉운도 길운으로 변화시킬 수 있고요. 길운도 흉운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운세의 실체인 에너지가 절대 고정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전제로 하기 때문인데요. 개인의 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가 가능합니다. 운세란 만드는 것이고 지금 당장이라도 성공을 끌어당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꿈과 목표를 세우고 비전을 확고히 하여 운명을 개발해야 합니다. 즉, 가난한 체질을 가진 사람도 꾸준히 에너지 수준을 높이면 부자가 될 수 있고요. 부자 체질을 가진 사람도 에너지 수준이 떨어지면 순식간에 망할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가 따라오면 운도 상승합니다. 보통 운세가 좋은 사람을 신수가 훤하다라고 표현하는데요. 그것은 그 사람에게서 발산되는 에너지 때문입니다. 운세는 우리의 몸과 마음 상태를 나타내며 외부 세계와 반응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세계적 불황이라고 해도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은 호황을 만들어냅니다. 외부에서 나타나는 운세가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인체 내부의 에너지와 반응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운세로 보는 에너지의 강도에는 길운과 평운과 흉운이 있는데요. 우선 길운은요, 의지력이 강해지고 에너지가 높아지며 좋은 관계론이 형성됩니다. 귀인을 만나는 좋은 관계론이 형성되어서 기회와 행운이 따릅니다. 평소 게으른 사람도 의욕이 넘치고 활동적인 사람으로 바뀌는데요. 심신의 에너지 파동은 최적의 상태이며 강한 힘을 발산합니다. 평운은요, 에너지 수준이 보통을 말합니다. 항상 원만한 관계론을 유지하는데요. 일상적인 관계론을 형성하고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합니다. 평범하게 흘러가며 에너지 수준이 일정한 범위에서 머무릅니다. 에너지 파동이 정상 수치로 의지력에 따라 흉해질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는 그런 변수가 많은 상태입니다. 흉운은요, 의지력이 약화되고 에너지 상태가 최악으로 나쁜 관계론이 형성됩니다. 악연과의 관계론이 형성되어서 화를 부를 수도 있습니다. 활동적인 사람일지라도 에너지가 위축되어 소극적인 사람이 되기가 쉬운데요. 또한 심신의 에너지가 약화되고 힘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운세는 에너지의 강약으로 나타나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흉운을 맞이하면 나쁜 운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릴 것이라 예감하고 길운을 맞이하면 희망에 들뜨기도 합니다. 그러나 운세는 예정된 것이 아니라요. 개인의 의지력에 따라서 변수가 발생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흉한 가운데 길한 것이 있고 길한 가운데 흉한 것이 있다는 말을 이해해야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에너지를 경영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나타납니다. 길운이나 악운이 어떻게 다가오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그것을 맞이하는 자신이 자신의 에너지 경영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곧 운세를 결정하는 에너지 경영을 잘하는 것이 최상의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꿈을 꾸는 사람은 악운 속에서도 기회를 만들 수 있으며 성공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아무런 목표도 없고 또 에너지 경영을 하지 않는다면 길운을 맞이해도 실패와 좌절을 맞게 될 것입니다. 꿈이 있는 곳에 행운도 따릅니다. 관계론의 에너지를 한마디로 규정하면요. 성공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공을 위한 세 가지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지식의 축적은 그 자체가 에너지 수준으로 작용하는데요. 지식이 축적되지 않으면 에너지 수준을 높이기가 어렵고 사물에 대한 인식이나 판단력 또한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지식 에너지가 기본적으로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합니다. 둘째, 덕망이 높아야 하는데요. 덕망 에너지에는 높은 도덕성을 포함해서 친화, 소통, 헌신, 봉사와 일맥상통합니다. 한 사람의 인간성을 보여줄 수 있는 에너지가 바로 덕망입니다. 셋째는 체력인데요. 즉 육체적인 힘을 의미합니다. 건강하고 그 힘을 유지할 수 있는 활성 에너지를 말하는데요. 다른 의미로 열정 에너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강렬한 체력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처럼 지덕체의 에너지 수준은 관계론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이 에너지 수준이 높으면 아무리 선천적 관계론이 열악해도 모든 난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행복 에너지를 비교하면요, 극명한 차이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매사에 부정적이고 정체되어 있는 사람들은 행복 에너지에 대한 강한 거부감을 보이는데요. 그들은 행복을 느낄 겨를이 없는 것이 아니라 행복 에너지 결핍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밝고 활기찬 삶 속에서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복 에너지는 역시 강력한데요. 성공한 사람들이 행복 에너지가 강할 수밖에 없는 것은 에너지 수준이 높아서 자신감과 감정이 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슨 일에서든 창의성을 발휘하고 높은 성과를 발휘합니다. 행복 에너지가 결핍되면 성공 에너지도 감소하는데요. 심리적으로 행복 에너지가 결핍되면 안정감을 찾을 수 없게 되고 몰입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몰입은 행복 에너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요. 행복 에너지 없이는 몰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행복 에너지의 다른 이름은 사랑, 평화, 안정, 성취인데요. 이것들은 심리적 안정과 행복한 관계론으로 사람들에게 몰입을 가능하게 합니다. 행복 에너지에서 관계론을 뗄 수 없는 것은요. 행복은 여럿이 나눌 때 더 커지기 때문인데요. 혼자서 행복한 사람은 없습니다. 행복은 철저하게 관계론을 토대로 발산되는 에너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복 에너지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관계론을 조화롭게 구축해야 하는데요. 행복을 끌어당기는 네 가지 마법의 힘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성공에너지, 부자에너지, 행복에너지, 사랑에너지 이 네 가지입니다. 사랑에너지가 충만해야 행복에너지가 따라오고 행복에너지가 있어야 성공에너지가 따라오고 성공에너지가 형성되고 그러다 보면 저절로 부자 에너지가 끌려옵니다. 목표의식이 운명을 만들고요. 절대적 신념은 기적을 만듭니다. 운명을 개척하고자 한다면 먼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자신의 에너지 수준을 강화하고 그 속에서 관계론의 모형을 완성할 때 비로소 운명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관계론에서 보면 자신의 운명을 선택하고 개척해 나가는 것은 큰 의미가 있는데요. 실제 성공한 사람들은 예외 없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선택하고 운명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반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팔자 타령을 하는 사람들은 고난에 굴복하며 스스로 고행의 길로 들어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들도 살다 보면요, 수없이 많은 고난과 난관에 부닥칠 수 있습니다. 그때야말로 긍정의 힘이 필요합니다. 어떤 안 좋은 상황이나 징크스에서도 긍정의 힘을 믿어야 합니다. 한순간의 생각과 언행이 곧 우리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행운과 불운은 오롯이 자기로부터 결정되며 자신의 에너지 수준에 따라 운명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사주를 보지 않고도 관계론을 제대로 이해하기만 하면 엄청난 변화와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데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